이웃집 에꾸스 많이 foggy하네요. 10만 원을 주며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해주기로 했습니다. Masking을 다 했습니다. 제 차 같으면 이렇게 꼼꼼히 안 하죠. 3M 스프레이 필름이 날릴까봐 prep도 모두 끝났고요. 오늘의 1등 공신은 얘가 되겠네요. 칸 compound 25년 정도 된 오래돼서 물을 넣어가지고 갰는데 두껍게 발라놨습니다. Buffing만 하더라도 restoration done 같이 보이지만은 UV oxidize 되지 않게끔 더 중요합니다. 3차 buffing을 하면은 yellowy layer가 벗겨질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sanding paper까지 3차 buffing까지 synthetic wax protectant로 들어온 스폰지에 3M 필름 코팅까지 마쳤습니다. 그늘에서 마를 수 있게끔 3 layer 코팅을 했는데 마르면서 clear해지는 겁니다. Protection을 하는 것입니다. 몇 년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. 다 했습니다.